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배자 애널리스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하기에 앞서서요, 채널 구독 반드시 클릭해 주셔야겠습니다. 반드시 클릭하셔가지고 구독자 팍팍 늘려주시는데 동참해 주세요. 네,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시장 잠깐 볼게요. 빠졌어요. 코스닥 일 퍼센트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을 했죠. 뭐 코스피 약보합으로 네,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음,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지금 네, 지배자 애널리스트 지금 무료 상담을 네, 하-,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진행을 하면서 이 많은 분들께서 말씀을 하시는 게 여기저기서 뭐 리딩을 받았던 경험이 있다, 뭐 전문가 활용을 했다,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세요. 제가 답답해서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, 주식은요, 혼자 하면서 혼자 겪고 혼자 스타일 마련하는 게 더 현실적이고 더 합리적입니다. 예, 이 남말 듣고 돈을 던진다는 것 자체가 정말 여러분이 맹신하지 않는 이상 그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예요. 그 순간 여러분 계좌 작살납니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주식에서 중요한 건 뭐다? 여러분 수익률에 집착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그렇게도 네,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지금 지배자 애널리스트가 운영하고 있는 이 방송 채널, 여러분 여기 보시면 개인 투자자가 주식을 하면 망하는 이유 이 영상 반드시 시청 좀 하시, 하셔야겠습니다. 뭐 파워넷, 파워넷 제가 그 잡은 날에도 네, 시장 빠졌어요. 근데 그날 장 끝나고 공시 올라오면서 바로 상한가 때렸죠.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께 투자하는 관점 자체가 명확해야 돼요. 이게 단기건 장기건. 네, 종목이 물렸다? 여러분들 손절 칠 때는요, 확실하게 쳐야 돼요. 예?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. 내가 종목을 살 때에는 투자 관점이 명확해야 된다는 거예요. 내가 정말 이 장기, 정말 실적을 바라보고 사는 종목인지 아니면 이 단기성으로 내 치고 나올 그 종목인지 그걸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, 통상적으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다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예, 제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당일 막 상한가고 이슈가 막 이슈 가고 좀 뜨고 있는 거 잡았다가 이 조정 나오는 구간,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구간이죠. 여기서 물리는, 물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. 그래 놓고 결국엔 어떻습니까? 올라갈 때까지 존버합니다. 네, 이런 거 더 이상 우리 시장에서 맴돌고 있는 이러한 악질적인 고질적인 문화는 반드시 없어져야 된다. 제가 이 상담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요, 제가 왜 자꾸 계좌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느냐, 결국엔 돈도 계좌에서 나오는 거고요. 여러분들 비중을 싫더라도 어떻다? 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열 개 사, 종목을 열 개를 사더라도 열 개가 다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손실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쵸? 어, 그런데 음, 여러분께서 상당히 뭐 많이, 많이 뭐 당하셨다고도 많이 말씀을 하시지만, 어, 열 개 중에서 이 다섯 개를 못 맞추면서도, 아, 열, 심지어 열 개 중에 한 개를 못 맞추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들어보면 뭐 시장 빠질 때는 시장 탓, 뭐 시장 올라갈 때는 곧 회복한다는 희망감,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 주식이랑요, 주식 시장은 네, 다릅니다. 물론 시장의 영향을 충분히 받을 수는 있어요. 올라갈 놈들이 안 올라간다거나. 하지만 어떻다? 오늘 시장 빠졌죠. 하지만 코스피 상승 종목 이백사십 개입니다. 코스닥 이백팔십구 개예요. 빠진 종목이 훨씬 엄청나게 더 많지만 갈놈은 간다는 거죠. 네. 그리고 어, 여기저기 휘둘리지 마세요. 특히 토론이 왔다 갔다 하는 곳. 이런 데서 그냥 심리적으로 불안하니까 맨날 전화하고 전화하고 여기저기 전화 돌리고 여기, 여기저기 막 희망 가지는 걸 좋아하고, 여러분들 좋은 말만 듣기를 원하시잖아요. 예, 좋은 말, 사탕 발린 말 들으면 누가 못합니까? 근데 현실적인 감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파워넷에 이어서 제가 이것도 깝니다. 그냥 에이프로젠 KIC. 네, 딱 턴 돌리면서 오늘 십칠 퍼센트 급등을 했죠. 하지만 저는 원칙이 있습니다. 어, 제가 어, 저도 옛날에 그 개인 투자를 계속 할 때, 전업을 할 때 마찬가지였어요. 욕심내고 더 오를까 오를까 하다가 결국엔 윗꼬리 달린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물론 주식을 쉽게 하자면 호가창을 보더라도 알 수 있겠죠. 하지만 십 퍼센트 원칙, 욕심 안 내고 십 퍼센트 정도 먹고 차근차근 차곡차곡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겠죠. 이걸 꾸준히 모아 가가지고 수익을 내서 실질적으로 이 계좌의 그 비중을 늘리, 계좌를 늘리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좀 상담을 도와드릴게요. 무료 보유 주식 상담, 네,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뭐 정말 주식 고수시고, 네, 전 스스로 주식 고수라고 하지 않습니다. 절대. 아니, 고수면 지 혼자 하면 되죠. 뭐 유튜브 사상 보-, 유튜브 돌아다니다 보면 자기가 뭐 주식 고수다 고수다 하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피해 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저한테 상담 오신 분들 중에서. 자, 진짜 정말 주식을 모르고, 어, 주식 스타일은 본인, 본인이 만들어가는 겁니다. 하지만 이 기본적인 틀은 알고 있어야 돼요. 뭐가 중요하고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은지. 전 여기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니까 이거 궁금하신 분들, 네, 채널 구독 한 번씩 클릭하시고요. 연락처 나와 있습니다. 여기로 문자 보내시면, 예, 제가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힘내가지고 우리 이왕 사는 거 다 같이 한번 잘 살아봅시다. 예, 감사합니다.